문화, 연예, 사회 이슈를 빠르게 정리해드립니다. 1. 전두환 유해 영구 봉환 논란. 전두환 전 대통령의 유해를 자택 마당에 영구 봉안하는 방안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법적으로는 문제가 없지만 역사적 평가와 시민사회의 반발 가능성으로 논란이 예상됩니다. 2. 진서연 추모글 삭제 논란. 배우 진서연이 미국 보수 성향 정치인 찰리 커크를 추모하는 글을 SNS에 올렸다가 논란이 일자 삭제했습니다. 일부 팬들은 정치적 편향에 실망을 표하며 비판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3. 정동원 무면허 운전 논란. 가수 정동원이 무면허 운전을 한 혐의로 검찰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본인은 실수를 인정하며 비판을 겸허히 수용하겠다고 밝혔고 소속사는 공식 사과문을 발표했습니다. 4. 방시혁 소환 예정. 하이브 방시혁 의장이 사적 주식 거래 의혹으로 경찰의 소환 대상이 됐습니다. 하이브는 수사에 성실히 협조하겠다고 밝혔으며 연예계 전반으로 파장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오늘의 브리핑이었습니다.